대상포진은 면역력하고 밀접한 관계가 있기 때문에 면역력을 안 떨어지게 증강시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래서 면역이 떨어져서 우리가 몸에 이제 병이 생기면 염증은 당연히 이제 부수적으로 따라오게 됩니다.
면역력은 우리 몸의 염증 반응을 조절하는 핵심 키라고 할 수 있는데요. 면역력이 잘 작동하면 체내에 세균이나 바이러스가 침입했을 때 면역세포들이 맞서 싸우면서 상처를 치유하게 됩니다. 그것을 급성 염증 반응이라고 하지요. 그런데 만약 면역력이 제대로 작동하지 못하면 몸속 염증 반응에 대적할 수 없게 되고 염증이 체내에 남아 만성화가 일어나는데요. 만성염증이 체내에서 사라지지 않고 장기간 지속되면 우리 몸 전신에 퍼지면서 건강을 위협하고 전신에 걸쳐 다양한 질환을 유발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.
우리 몸을 병들게 하는 시한폭탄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. 이러한 만성염증에 지속적으로 노출되면 체내 조직과 세포는 쉽게 손상이 됩니다. 실제로 만성염증은 암, 동맥경화 및 심뇌혈관질환, 치매뿐만 아니라 근감소증과 우울증 등 각종 질환의 발생 위험을 증가시키는 중요한 원인이 됩니다.